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2,200원이요?
안녕히 가세요.
1초 나오지? 힘여노TV 여러분, 오늘은 저희는 지금 CU에 가려고
저희는
하겠습니다.
해요. 이름 알려줘.
연어는 인사 안 해?
김은아입니다.
문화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
연호야!
가자.
박연호! 연호 가자.
응.
가자.
잠깐만 갔다 올 건데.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갈게요. 이제 갈게요. 1층 문 닫았습니다.
연호야!
네.
근데 편의점, CU 편의점 없는 거 있어? 진짜?
응.
1층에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네, 1층에 가면 편의점이 있다고요!
연호야, 이제 1층 왔다. 가자.
가자.
연호야, 둘이 손잡고 가야 돼.
됐어.
차 오나 안 오나 보고.
전 손을 잡고 갑니다.
가자.
여친이거든요. 호이야, 호이야. 야, 이거 뭐야? 커피야.
박연호!
야, 야, 태준아.
어? 태준아! 태준아 보고 싶었어!
맞아. 오라고 하려고 했는데? 네? 네. 네.
태준아 안녕! 아, 안녕.
네, 아니, 내일 봐. 내일도 같이 가자.
가세요. 태준이 안녕.
전 친구 천안초등학교 입니다.
연호야, 태준이 진짜 만났다. 지금은 실험 먼저 가려고 해요.
저기 시장 닫았네. 닫았네.
이 어디?
시장 저기 있어.
시장으로 갈 거야?
아니, 시장 안 가. 저기 저는
연호야. 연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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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호야, 여기서 뛰는 거 아니야.
쪄도 돼.
나도 돼? 연호야. 근데 너 백사동 어디야?
백사 저기 나와.
연호야, 너 CU 편의점 어디야?
CU 편의점 가야지. 지금 가고 있잖아. 엄마, 은하, 은하, 빨리 와. 여기서 건너야 돼. 가자. 빨리 뛰어.
뛰어!
CU가 바로 어디죠?
CU 저기 보이시죠? 아파트 옆에 저기 비추시는 일주일 전에 저희랑 은하랑 같이 저랑 같이 키자니아 올렸던 거 구독 한번 해주세요.
경비실 보이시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I love you.
꾹꾹 눌러주세요.
오빠 안 눌러주세요.
야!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 제제 제제 제제.
여기 CU 편의점!
CU 보여줄래? 아, 오늘.
아, 비켜. 들어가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긴 편의점입니다. 짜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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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라라. 고프로예요. 짜라라라라, 짜라라라라.
근데 엄마가 맛있는 것만 사준다고 얘기했잖아. 만져볼게 이거. 어? 연우야.
어.
근데 여긴 장난감들이 여기만 있네, 그치?
왜?
연우야, 우리 뭐 사지?
보자.
연우야, 장난감도 있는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돌아갑니다.
이거 돼?
엄마, 이거 사도 되지? 엄마, 이거 사도 되지? 아니면 내가 엄마 맥주 살게.
엄마 맥주 사. 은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여기 맥주 애기들이 사면 안 되죠? 안 된대.
알겠어. 하나만 살 수 있대.
여기 하나요.
여기요.
얼마예요? 은하, 내가 사줄게.
얼마예요?
은하, 내가 사줄게.
저 돈이 있어요. 응.
12,200원이요? 12,000원이요? 12,200원이요?
12,200원이요?
1200원. 은하야, 내가 쏜다. 아니, 내가 쏜다. 내가 쐈어. 내가 쐈어.
어.
나 4만원, 48,000원 남았어.
연우.
10,220원.
고맙습니다.
네.
요거.
고마워.
연우야, 이거.
여러분, 이거 어떻게 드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우야.
갈게요.
저희 이제 가려고 합니다.
가자. 이제 집으로 갈게요.
집으로 갑시다.
고고!
집으로 갑시다.
연호야.
여러분, 이거 어떻게 먹어요? 그냥 궁금해가지고 샀는데 먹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힘여노 TV예요. 오늘은 지금 편의점에 갔다 집으로
불량인가요?
자, 뛰어갈게요. 뛰세요.
어떻게 먹어? 야! 이 차 지나가면 바로 혼나! 야, 밤 됐다, 벌써. 아, 빨리 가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지금 밤? 풍경이 멋져요. 풍경이 멋져요. 저희 근데
저녁이 됐네, 그치?
저녁이 되니까 조금 무서워요.
달려가기 너무 힘들어. 잘했어, 연호야.
이제 번호는 없습니다.
근데 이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비밀번호를 눌러주십시오.
도착. 원카인가요, 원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카.
은하야, 연호야, 편의점 다녀오느냐 고생 많았어. 너희 둘이 이렇게 잘 갔다 와줘서 너무 기특하고 고마워. 사랑해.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